자, 유아 반갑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이번에 탈것 8세대가 패치를 되면서 무지개 보석 과일이 나왔죠. 이게 7세대 말 두 마리와 무지개 보석 과일이 있어야만 8세대로 할 수 있는 네, 재료인데 이게 1억이에요. 1억. 1억을 다 주고 사면 비싸죠. 그래서 여기 트렌트 마을에 가시면은 상인인 베벨이 있고 베벨의 친밀도를 올리면 됩니다. 친밀도 선물 같은 거 주면 되는데 선물 같은 거 이거 뭐 제일 눌러보시고 제일 많이 올린 화강 같은 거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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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주 매우 친밀도가 매우 좋음. 예, 전 남자인데 여자분이 매우 좋음. 역시 전 인기남이었나요? 예, 그런 느낌이고 여기 친밀도를 올리시고 나면은 거래소에 딱 가게 되면은 9,500만원, 500만 할인해 줍니다. 역시 네, 사람은 잘생기고 봐야 됐던가요? 네, 친밀도를 올리시면 이렇게 500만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시원하게 트렌트 마을 가셔가지고 우리 베베리한테 선물 주시고 500만 할인 받으시고 합성 500만원 할인 받은 걸로 성공하시고 화이팅! 뭐 짧게나마 팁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었습니다. 네, 친밀도 올리셔서 500만원 할인 받으세요.